자, 다음은 오늘의 마무리 학습입니다. 선생님이 강조했듯이 마무리 학습은 선생님 영상 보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먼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맞추면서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합니다. 자, 계산을 하시오. 240 나누기 30이죠. 자, 우리가 배웠던 활동 2와 같이 하면 200 나누기 30은 자, 이게 24의 10배 해서 240이 된 거고 3의 10배에서 30이 된 거죠. 그래서 0이 같이 있을 때는 똑같이 하나씩 생각해 보지 말고 어떤 수 나누기 어떤 수로 생각하냐? 네, 이거는 24 나누기 3과 같습니다. 자, 24 나누기 3은 3개씩 묶으면, 즉 24 나누기 3은 곱하기로 고치면 자, 얼마 곱하기 3이 24가 되느냐, 이게 바로 24 나누기 3과 같아요. 즉 24를 3개씩 묶으면 몇 묶음이 나오느냐, 몇 묶음씩 3개를 곱하면 24가 되느냐, 똑같은 거겠죠. 그러면은 구구단을 이용해서, 즉 곱셈을 이용해서 나눗셈을 해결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 곱하기 3이 24가 됩니까? 뭐 3 곱하기 네모는 24와 똑같죠. 3단을 외워볼까요? 3, 7에 21, 3, 8에 24가 되겠죠. 그래서 24 나누기 3은 8이고, 그런데 240 나누기 30은 마찬가지로 8이 된다는 거. 30씩 묶으면 30, 또 60, 90, 120, 150, 180, 210, 240이 되죠. 그래서 여기 하나 있을 때 30, 두 개 있을 때 60, 세 개일 때 30, 네 개일 때 120, 다섯 개일 때 150, 여섯 개일 때 180, 일곱 개일 때 210, 여덟 개일 때 240이 되니까 몫은 8이 되고, 240 나누기 30은 얼마라고 할 수 있습니까? 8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720 나누기 80. 자, 이거는 세로셈으로 해보겠습니다. 720 나누기 80이죠. 자, 0이 있으니까 0끼리는 보지 마시고 72 나누기 8, 8단을 외워서 자, 72에 8이 몇 번 들어갈까? 8, 5, 40, 8, 6에 48, 8, 7에 56, 8, 8, 8, 7에 56, 8, 8에 64, 8, 9, 72가 되죠. 그런데 여기 0이 있으니까 720이 되겠죠. 9개가 있으면은 82. 그래서 0이 돼서 몫은 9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또 배운 대로 해결을 하면은 0과 0은 생각하지 말고 72 나누기 8로 생각해서 72 나누기 8은 8단으로 해서 8개씩 묶으면 8, 9, 70이니까 9가 되겠죠. 그래서 몫은 9가 된다는 거. 자, 다음 630 나누기 90은 자, 630 나누기 90은 무엇과 같을까요? 네, 63 나누기 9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63 나누기 9, 9씩 묶으면은 몇 묶음이 나올까요? 63을 9개씩 묶으면 몇 묶음이 나올까요? 라는 문제죠. 그래서 9씩 몇 묶음을 하면 63이 될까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모는 9, 7, 9, 6에 54, 9, 7에 63이 되겠죠. 그래서 네모는 7이 되고, 그래서 630 나누기 9는 7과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7이 되겠습니다.